예, 노선 이리 와. 안 돼, 노선 이리 와. 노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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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지마, 노선. 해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하지마, 하지마. 노선, 저리 가. 노선, 노선, 저리 가. 노선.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노영, 조용해, 조용해. 노영, 노영. 아이, 알았어, 알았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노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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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선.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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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하지, 하지마. 야, 노선, 왜 그래? 예, 검탄이와 노선이는 이제 끝났나 봅니다. 예. 아이고, 이제는 기간이 끝났는지 그게 크게 신경 안 쓰네요. 노선아, 노선아, 옳지. 태자도 배가 많이 불러오고, 예, 옳지. 노영, 아이고, 노선이, 알았어. 이놈이 몽둥이가, 몽둥이가 와서 여길 하도 자꾸 사료통을 먹길래 여기서 여기 나눠줬습니다. 저쪽하고. 집에 있는 거 안 먹고 꼭 나와서 이렇게 먹으려고. 예, 검탄이랑 노선이가 이제는 크게 신경을 안 쓰고 따로 놀고 있네요. 예, 검탄아, 이제는 니네 오늘부터 니네 집으로 갈까? 따로 이제 오늘 하루만 놔둘게. 그냥 오늘 하루만 놔두고 내일부터는 검탄이는 있던 자기 집으로 옆으로 옮기고, 예, 여기 노선이 혼자 혼자 놔둬야 되겠습니다. 혼자 있는 연습을 좀 해야지. 혼자 새끼 낳지 이제. 어이구 어이구, 우와, 물 넘친다. 아이고, 물 넘친다. 아이고.
예, 물을 예, 한 번씩 이제 저 통에 꽉 한번 채워놓고 저 물로 쓰고 있습니다. 저거 없을 때는 아, 저 옆에 샘을 파가지고 옆집에 있는 샘에서 한 번씩 물을 담아놨다가 에, 물을 이제 따라서 이 통에서 이제는 조금씩 덜어서 쓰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제가 물통 두 개를 차에다, 에, 운전석에다 싣고, 어, 물이 없을 때는 꼭 그렇게 실어다가 주고 했었는데, 안돼, 안다 하지 마. 에이, 단달아. 너를 그렇게 괴롭혔어 옛날에? 어? 괴롭혔다고. 이제 나도 컸으니까 이제 너 맞 좀 마라. <laughs> 예, 물에 그전에는 차에다가 물을 싣고 다니다가, 아이고, 물통이 브레이크 밟으면서 그 약수터통, 예, 거기다 싣고 다녔는데 그게 넘어지니까, 예, 넘어지면서 그 뚜껑이 그냥 같이 그 압력에 팍 빠져버려서, 빠지면서, 아, 그냥 한강이 돼가지고 제 차 조수석이, 이 조수석하고 조수석이 앞뒤로, 어, 운전석하고 조수석은 저는 중간에 이제 여기 이제 핸, 체인지 레버 이쪽 볼록 나온 데가 이제 막혀 있으니까 물이 앞뒤로 <laughs> 조수석에서 앞좌석으로 왔다 뒷좌석으로 왔다, 양 물이 바닥에서 그 매트 속에서 굴렁 굴렁 왔다 갔다 했는데 이십 리터가 다 쏟아졌으니 <laughs> 아, 그래가지고 그거를, 아, 의자 다 뜯고 그거를 뭐, 아, 갈으려면 너무 비싸서 그냥, 아, 뒷자리는 반을 잘라버리고 바닥 매트를 그 매트 드러내고 그 스펀지 안에 있는 물을 다 빼내고 수건으로 해서 다 빼내고, 그 밑에 그, 아, 부속돌이 있었는데 그때 좀 물이 들어갔었던 건지 후방 카메라가 또 안 돼 가지고 한참 해먹다가 그것도 또 뭐 너무 엄청 비싸게 달라 가지고 후방 카메라 가는데 이백만 원 달라고 그래. 그것도 그래서 뭐 리투아니아인가 어디 있다고 그래서 그거를 좀 갈으려고 하고서 거기를 만져서 또 이렇게 하고 했더니 거기서 접점이 뭐가 잘못 저기 아 커넥터 그 접점 부분이 뭐가 그랬던 건지 뺐다 꽂으니까 그 다음부터 또 나와 가지고 지금까지 아무 이상 없이 쓰고 있습니다. 아이고, 하여튼 그 여러 가지 물통, <laughs> 물, 물통 사건이, 물 길어다가 얘네들 주느라고, 아, 그 사건도 있었던 게 생각나네. 물, 물이 넘쳐가지고 <laughs> 물통을 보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 예, 지금 물을, 아, 이제 한번 또 받아놔야 겨울 동안에 이 사람들이 이제 또 겨울 어, 얼게 되면은, 아, 양수기를 아예 철거를 해버리니까 거기 덮어서 완전히 그 전에 물을 한번 꽉 채워놓고 최대한. 근데 저게 얼으면은 나중에 얼어서 이렇게 쪼개졌던 거를 지금 제가 주워다가 보수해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 옆에가 이제 제가 떼온 건데, 아, 여기를 엄청나게 여러 번 떼었습니다. 그 통 안에 들어가서 막 방수 테이프 붙이고 뭐 별짓을 다 했습니다. 그래도 계속 떨어져서, 어, 마지막에 한 거는 철사를, 어, Z자로 구부린 다음에 여기서 이제는 종이 같은 걸 태우고 그 하지 마라! <laughs> 야! 노선! 노선! 안 돼! 이것들이 안 돼! 하지 마! 안 돼! 혼나! 혼나! 노선이가 너 응응댈 때부터 계속 계속 그렇게, 웅진이 너 계속 그러니까 제가 뒤에서 냄새 맡고, 하지 마라 노선! 왜 그래? 흑선이 왜 냄새나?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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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수컷들이 알아서. 응, 그렇지.
활동할 때 됐어. 하지마. 하지마, 노선이. 저리 가. 예, 그 제트자로 이렇게 철사를 구부려 가지고 불에 달궈서, 불에 달궈서 그 통에 깨진 부분을, 아, 펜치로 이제는 딱 long nose plier를 잡아서 거기다 싹 뜨겁게 해서 거기로, 어, 지져 벌어진 부분을 더 벌어지지 않게, 에, 그렇게 반바 자동차 범퍼 수리할 때 이렇게 깨진 부분 그 클립으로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하듯이 그 생각을 나중에 해다 해다가 그 생각을 하고, 예, 그렇게 벌어지는 저 압력에, 물의 압력에 의해서 아무리 때워도 벌어집니다. 검탄! 왜? 하지마. 하지마. 물의 압력에 의해서 벌어지기 때문에 벌어지지 않게 철사를 거기서 이제는 플라스틱을 녹여서, 아, 꾹꾹 꾹꾹 집어넣어서 클립으로, 예, 그렇게 딱 해서 밑에서 위까지 다 그 철사로, 예, 박아버렸습니다. 거기 뜨겁게 해서 녹여서 딱 박았더니 박이고 박 이렇게 박은 다음에 이제는 겉에는 실리콘으로 발라줬더니 그 뒤로 안 새네요. 벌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이 철사가 잡, 잡아주니까 벌어지는 거를, 예, 그 뒤로는 지금까지 저 위에까지 꽉 채워도 터지지가 않았습니다. 예, 물을 꽉 채워도 그전에는 반만 채우면은 빡 하고 터지고 터지고 그랬는데, 예. 혹시 플라스틱 저런 통이나 뭐 깨진 거 때우실 때는, 아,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이런 반, 반생이 이런 철사를 지그재그로 이렇게 구부린 다음에 불에 달궈서, 예, 불에 달궈서 그 플라스틱 깨진 경계를 양옆으로 딱 눌러서 벌어지지 않게 꽉 녹으면서 쑥 철사가 들어갑니다. 예, 들어가면은 들어가고서 딱 이제, 이제 식으면은 양쪽을 철사가 잡아주기 때문에, 예, 압력에 의해서 벌어지려고 그러는 걸 철사가 꼭 잡고 있기 때문에 벌어지지가 않아서, 예, 깨지지가 않더라고요. 다시 벌어지지 않고 새지가 않으니까 그렇게 해서 우선은 벌어지지 않게 만들고, 그 뒤에는 뭐 실리콘 같은 걸로 이렇게 발라주면은, 예, 새는 것은 잡힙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저거를, 아이고, 반달하지 마. 반달. 어이, 반달. 무서워! 하지 마! 반달. 예, 그렇게 해서 이걸 떼웠습니다. 혹시 시골에 뭐 이런 통들 깨져서, 어, 못 쓰는 경우는 그런 식으로 한번 떼어 보세요. 예. 아이고, 싫대잖아, 웅진아. 너 아까 그래서 한번 물릴 뻔했다. 웅진이 너 쫓아다니고 저, 저러다가 물릴 뻔했어, 이놈아, 노선이한테. 웅진이가 이제는 하지마, 하지마, 진주 하지마. 웅진이가 꼬리가 동그랗게 되네요. 등에 달 정도로. 저 정도로 더 말리면은 안 되고, 그러면 또 옆으로 돌아간다. 더 말리지 말고 그 정도로 해서, 어, 딱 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웅진이는. 에이고, 옳지, 옳지. 예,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 보겠습니다. 우리 노선이와 검탄이, 검탄이 들어갔어 벌써. 그, 너 그러다가 물린다, 웅진이. 아이고, 웅진아 그만해. 예, 검탄이와 노선이는 이제는, 이제는 지나갔나 봅니다. 예, 어, 우리 반다, 아, 진주, 진주, 우리 이쁜 진주. 예, 우리 진주 좋아하는 구독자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진주 태자와, 아, 명작이 자견 우리 흑진주. 예, 명작이는 흑곰이 아들 명작이와 저 정도영 옆에 있는 우리 태자 사이에서 태어난 우리 흑진주, 아주 이쁘게 자라고 지금 이제는 새끼배서 좀, 좀 있으면 날 겁니다. 한 보름, 보름 정도 있으면 날 겁니다. 예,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